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8학년도 4월 모의평가 예시문항 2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8학년도 수능을 대비해서 이제 예비 시행을 했던 건데, 어려워요. 나름 이제 킬러 문제의 위치에 있는 놈이다라고 우리가 그냥 보면 되는데, 자, 한번 이때는 이제 21번이 킬러 문항의 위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숫자 0이 적혀 있는 카드 2장, 숫자 1이 적혀 있는 카드 5장, 숫자 2가 적혀 있는 카드 3장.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0, 0, 2, 2, 2, 1, 1, 1, 1, 1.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10장의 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그림과 같은 10개의 자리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한 장씩 놓는 경우의 수인데, 자, 조건 한번 볼게요. n번째 자리에 놓인 카드에 적혀 있는 수를 AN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뭐 첫 번째부터 해가지고 될 건데, 자, 이것이 K 플러스 1번째와 K번째가 말하는 것은 이웃하는 두 수를 말할 거야. 그러면은 이웃하는 두 수의 차가 2가 되는 그런 상황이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가 3개 됐다라는 이 말이 두 수의 차가 2인 경우가 딱 몇 번? 3번 있게 된다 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접근하는 건 뭐냐면 첫 번째 잘 봐봐. 그럼 결국은 <clears throat> 0, 1, 2 중에서 이웃하는 두 수의 차가 2가 되는 그런 경우들은 0하고 2가 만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조합을 하는 건데, 선생님이 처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아, 그러면 2, 0, 2, 0, 2 요런 상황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어떻게 하는 거냐. 자, 일단 그냥 한번, 그러니까 이거야. 2하고 0하고 적당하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마치 끼워 넣기 하듯이 분산되어 있는 거야. 그럼 보면은 봐봐. 한 번, 차 2지, 두 번, 세 번, 네 번의 상황이 생긴단 말이야. 이거는 한번 일단 2, 0, 2, 0, 2로 한번 봐보자 라고 본 거야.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기를 요 놈들을 단절을 시켜보는 거죠. 좀 재미나게 그냥 보는 방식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자, 봐봐.
단절을 시키는 건데, 자, 무슨 단절이냐? 나 너 없앨래. 딱 여기. 이거 없앤 거야. 지금 이제 현재 여러분들이 보잖아? 얘는 여러분들이 이걸 딱 보게 되면 어떤 거냐면, 자, 여기를 단절을 시킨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자, 잘 봐. 이렇게 단절을 한 군데를 딱 시키잖아. 그러면 한 군데를 시키면, 지금 이거를 예시로 보여준 거고, 이제 딱 이걸로 보지 말자. 그냥 밑에 걸로 볼게요. 단절을 딱 시키잖아. 그럼 얘가 없어져. 그치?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 자리에 뭘 하겠다, 선생님이? 요 자리에 1을 하나 넣는 거야. 이렇게 이제. 됐지? 1을 채워놓고 나서 그러면 이제 뭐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됐어요? 그리고 나서 자리 확보를 하는 거야. 어떻게? 요 자리, 여기도 자리, 그 다음에 여기도 자리야. 근데 여기 하나를 꼭 채우는 이유는 뭐냐? 그냥 3에 어차피 이제 이렇게 화살표 표시된 곳에다가 남아있는 1, 1, 1, 1을 넣을 건데 이 1 4개를 넣을 거거든요. 아, 이거 그래도 얘는 상자로 하자, 이거. 그러니까 카드 모양으로 씁시다, 우리. 너무 너무 구분이 안 된. 둘, 카드 모양으로 쓰면 적당히 쓸게요, 이렇게. 1, 1, 1 이렇게 있는 거야. 실제로는 5개지. 근데 2, 0, 2, 0, 2로 얘네들을 우리가 딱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놨을 때 실제로는 이 차이가 2가 되는 상황이 4번 발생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단절을 시키는 거야, 하나를. 이거 하나 없앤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도 없앨 수 있고 여기도 없앨 수 있고, 그러니까 이거지. 여기도 없앨 수 있고 여기 없앨 수 있고 여기 없앨 수 있고. 그래서 케이스는 4개가 있는 건데 그렇게 해서 그 단절시킨 자리에는 1이라는 카드가 무조건 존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자리에 1을 하나 채운 거야. 근데 하나도 되고 두 개 돼도 세 개 돼도 되기 때문에 하나는 채워놓고 남은 4개를 가지고서 이제 조건을 만족시켜 놓은 상황이 3번이 생긴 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 이 모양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 이 4개를 채운다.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자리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뭐 해주면 된다? 4개를 넣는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하나, 둘, 세 자리에 이 4개를 넣는다. 중복을 허락해서. 끝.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3H4, 6C4가 되는 거죠. 그럼 6C2가 돼서 15가 되겠다. 그러면 그런 애들이 4번 존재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 자체가 전부 다 떨어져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죠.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면 선생님, 이 얘네들이 적당히 붙어 있는 것도 가능하지 않나요? 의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찾아보게 되면 어떤 거죠? 두 번째. 이번에는 선생님 어떻게 할 거냐면 그러면 2, 2, 0, 2, 0. 0, 0 붙어 있는 건 안 돼요, 여러분들. 0, 0 붙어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0, 0이 붙어 있으면 2, 0, 0, 2, 2다. 그러면 한 번, 두 번밖에 생기지 않거든요.
자, 그럼 이제 이 상황은 어떤 거냐면 얘네들은 자, 이렇게 되면 그 이웃하는 두 수의 차가 2가 되는 상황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밖에 안 생겨요. 뭔지 알겠지? 그래서 이때는 그럼 뭐냐면 선생님 얘는 단절시키는 게 아니네요. 하지만 단절시킬 필요 없어. 이 조건을 만족한 상태에서 그러면 채워주는 거인 건데 한 자리, 두 자리, 이 세 자리에 또 1이 이 다섯 개가 들어간 형태가 되면 이 세 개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대신 얘와 다른 건 뭐냐? 얘는 2하고 0이 전부 다 한 칸씩 떨어져 있는 거야. 얘는 2가 두 개가 같이 물론 연속적으로 붙어서 나오는 건 아니지만 2, 2가 같은 그룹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랑 다른 케이스라는 거지. 그리고 2, 2는 또 세 개 붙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는 모두 떨어져 있던지 아니면 두 개가 붙어 있고 하나가 떨어져 있던지 그렇게의 상황을 만들어 놓고 선택의 관점으로 본다는 거야. 그러면 이 세 자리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다섯 개를 선택한다. 그러면 7C5가 되는 거니까 얼마야? 21이다. 이렇게 딱 만들어지겠죠, 이제. 7H, 7C2가 될 거니까 3H5니까 7C2가 될 거예요. 그럼 선생님 얘네들은 케이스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2가 두 개 붙어 있고 떨어져 있는 거야. 그럼 이걸 배열하게 되면 잘 봐. 2, 0, 2, 2, 0. 그럼 이때는 뭐가 되겠어? 너, 그 다음에 너, 너 이렇게 되겠지. 이제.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을 해치진 않는다는 거야. 유지가 되고 있잖아. 그 경우가 딱 세 번 나타난다. 자, 그러면 이제 뭡니까? 2가 앞에 오는 건 끝났어. 그럼 0, 0, 2, 0, 2, 2 이렇게 될 수도 있고 0, 2, 2, 0, 2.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네들의 상황도 케이스가 네 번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상황에 대해서 얘는 그럼 뭐가 되는 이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이렇게 된다는 거. 그리고 넌 또 뭐 여기 이 자리, 너는 이 자리, 그다음 이 자리 이렇게 된다는 거인 거지. 그러니까 1이 들어가는 선택의 권한은 이렇게 있다는 거야. 그래서 너는 얼마다? 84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아 그러면 2가 0과 사이 얘네들이 다 서로 혼재되어서 크로스가 돼 있구나 나의 상황. 그 다음에 선생님 2가 두 개 붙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이런 정도의 발상으로 가게 되면 문제가 아주 손쉽게 풀리죠. 어려운 문제 분명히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시작을 하냐에 따라서 지금처럼 간단하게 해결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핵심은 0과 2의 구조를 먼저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